주식으로 배당받았더니 세금이 반이라뇨. 정부가 내놓은 배당소득 분리과세 정책, 소액주주들은 지금 배신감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왜 이런 반응이 나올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짚어보겠습니다. 주식 투자하는 분들 많으시죠? 열심히 기업 분석해서 배당까지 받았는데 이자보다도 양도 차익보다도 세금이 더 세다. 이게 지금 이천이십오 세법 개정안이 만든 현실입니다. 오늘은 실제 소액주주 플랫폼 대표가 직접 쓴소리를 던진 그 내용을 바탕으로 배당과세 정책의 허점을 단단히 짚어보겠습니다. 일. 이천이십오 년 세법 개정 핵심은 배당소득 분리과세. 기대 모았던 분리과세 신설. 최고세율 삼십오 퍼센트로 확정. 종합과세 대신 별도로 과세하겠다는 취지였지만 이. 기존 양도소득세 이십오 퍼센트보다 높은 배당세율. 배당소득 이천만 원 이상 삼십오 퍼센트 지방세 실효세율 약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양도소득세 최고세율 이십오 퍼센트보다 훨씬 높음. 투자자 입장에서 배당이 손해. 삼. 종합과세 사십구 점 오 퍼센트와 큰 차이 없다. 기대했던 세금 절감 효과는 미미. 고배당 유인이 줄어들며 배당주 하락세 가속. 사. 실제 시장 반응은 차가웠다. 금융 고배당주 오 일간 하락률. 한화금융지주 마이너스 칠 점 육팔 퍼센트, 케이비금융 마이너스 육 점 육오 퍼센트, 신한우리금융도 삼십사 퍼센트대 하락. 오. 증시 부양, 투자 활성화, 목적과 거꾸로 간 정책. 소액주주 입장 이럴 거면 배당 왜 받아? 기업도 배당을 늘릴 유인이 줄어들 수밖에 없음. 배당 중심 포트폴리오라면 세후 수익률 다시 계산. 배당보다 양도 차익형 종목 전환 고려. 연간 배당 이천만 원 이하로 소득 분산 전략. 분리과세보다 낮은 일반 과세 적용 가능. 세금 시뮬레이션 도구 적극 활용. 분리 vs 종합 vs 양도 차익별 실효세율 비교 필수. 고배당 이티에프 대신 분배금 자동 분산형 상품 고려. 종합소득 기준 하회하는 분산 포트폴리오 설계. 배당을 늘리라 해놓고 세금은 더 걷는다고. 주가 올리라 해놓고 대주주 기준은 더 낮춘다고. 정부의 이천이십오 세법 개정안, 개미 투자자들이 분노한 이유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주식으로 배당받는 게 죄인가요? 주식 오래 들고 있으면 벌 받는 건가요? 이천이십오 년 세법 개정안이 발표됐습니다. 기대가 컸던 배당소득 분리과세 정책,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게다가 대주주 기준도 오십억 십억으로 하향되며 개인 투자자들에게 이중 삼중의 부담이 떨어졌습니다. 일. 배당소득 분리과세, 실망 그 자체. 기대 종합과세 대신 세금 낮추는 분리과세. 결과 최고세율 삼십오 퍼센트 지방세 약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실효세율.
양도차익 과세보다도 높아짐 양도세 최고세율 이십오 퍼센트. 이. 배당 성향 조건 복잡하고 비현실적. 기업은 현금 보유 신규 투자자 사주 매입 등 복합적 고려. 단순한 배당 성향 수치로 과세 조건 정하는 건 현실 감각 결여. 삼. 대주주 기준 십억으로 낮춰져 사전 매도 유발. 기존 오십억 기준 십억으로 대폭 하향. 대주주 되기 전 미리 팔자 매도세 확산. 사. 외국인은 세금 안 내고 내국인은 독박. 외국인은 삼성전자 일조 원 보유해도 양도세 없음. 내국인은 십일억만 보유해도 양도세 부과. 불공정, 역차별의 극치. 오. 세수도 줄고 투자 심리도 악화. 주가 하락 거래 줄고 거래세 줄고 양도세 회피. 결과 정부도 손해, 개인도 손해, 시장도 하락. 누가 이득인가? 자문할 수밖에 없음. 배당주 중심 포트폴리오 재점검. 배당보다 세후 수익률 높은 종목군 우선 고려. 보유 종목별 양도세 기준 체크. 가족법인 분산 전략, 분할계좌 통한 분산 필요. 연말 전 포트폴리오 재구성. 미리 팔자 움직임에 따른 주가 영향 사전 대응. 고배당 이티에프 리츠도 세후 수익률 분석 필수. 분배금 중심 상품은 과세 구조 다시 계산. 삼성전자 삼백억어치 사도 대주주가 아니라는데 십일억 들고 있으면 대주주가 됩니다. 팔면 세금 피하지만 의결권은 사라진다. 이번 세법 개정안 누가 손해보고 누가 이익일까요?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오랜 시간 묵묵히 투자한 개인들이 왜 부자 프레임에 끌려 들어가야 합니까? 우리가 주총장에서 사라진다면 누가 기업을 감시합니까? 이번 이천이십오 세법 개정안으로 대주주 기준이 기존 오십억 십억으로 하향됐습니다. 겉으로는 부자 과세처럼 보이지만 속을 뜯어보면 소액주주 의결권 박탈, 역차별 구조가 숨어 있습니다. 왜 금액 기준이 시대착오적인가? 의결권이 어떻게 사라지는가? 정말 부자 감세 프레임이 맞는가? 하나하나 짚어드립니다. 일. 대주주 기준 오십억 십억으로 하향. 기준일 십이월 말 보유잔고 기준. 적용세율 양도차익 발생 시 최대 이십오 퍼센트. 결과 대주주 되기 전 미리 팔자 매도 유발. 이. 의결권 박탈 구조. 주총 기준일 다음해 삼월. 십이월 말 잔고 없으면 의결권 상실. 결과 회사를 감시할 주주가 사라짐. 삼. 금액 기준 자체가 비합리. 삼성전자 삼백억 보유자 지분율 영 점 영일 퍼센트 미만. 실질적 소액 주주임에도 대주주로 간주. 합리적 기준은 지분율 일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맞음. 사. 정책 효과. 되레 역효과. 세수 증가 효과 미미. 거래량 감소 거래세도 감소. 개인 투자자 매도세 확산 주가 하락 시장 침체. 오. 부자 감세 프레임은 국민 갈라치기. 십억 이상 보유자가 모두 부자인가? 외국인은 수천억 보유해도 세금. 국민 감정 이용한 혐오 정치 프레임 가능성. 십이월 보유 종목 리스트 사전 점검.
양도세 피하려는 움직임 대비. 장기 보유 종목은 의결권 손실 여부 체크. 삼월 주총 영향 고려한 전략 수립. 분산 계좌, 가족명의 분할 검토. 대주주 기준 회피 가능 여부 점검. 정치 프레임보다 실질 이득 손해 계산 우선. 세제 변화에 따른 포트폴리오 재설계 필요. 부자 감세 프레임 뒤엔 개미 죽이기가 있다. 외국인은 세금 없이 수천억 보유. 내국인만 대주주 기준 적용. 정책 목적과 현실 괴리. 이건 세금 문제가 아니라 지배구조 문제입니다. 누가 회사를 감시할 것인가, 누가 목소리를 낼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이제는 부자냐 서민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 자산과 내 의결권을 지킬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미리 팔아야 하는 구조, 주총에서 빠져야 하는 구조, 정책 신뢰가 무너지는 구조. 이대로 괜찮으신가요?